여러분 안녕, 유나쌤이에요. 오늘은 유나쌤이랑 베트남어를 신나게 배워봅시다. 자, 일단 위치부터 알아봅시다. 베트남은 동남아시아에서 위치한 나라인데 여기요, 여기 보세요. 베트남은 크게 북부지역, 중부지역, 남부지역으로 구성된 나라인데 북부지역에서 수도인 하노이가 있고 중부지역의 대표 도시는 다낭이고 남부지역의 대표 도시는 호치민이에요. 베트남의 인구는 약 구천육백만 명 정도 있는데 종교는 팔십육 퍼센트 정도 무교이에요. 공통어는 베트남어예요. 베트남의 전통 옷은 아오자이라고 불러요. 자, 여러분 같이 한번 보세요. 자, 여기까지는 베트남에 대해 어느 정도 알게 되었죠? 그럼 베트남어는 바로 배워봅시다. 친구 안녕. 친구 안녕은 베트남어로 chào bạn, chào bạn. Chào는 인사하다, bạn은 친구 아니면 너. 친구야 잘 가. 친구야 잘 가. 베트남어로는 bạn về nhé, bạn về nhé. Bạn은 아까 배웠던 것처럼 친구 아니면 너, về, về는 돌아가다, nhé, nhé는 우리는 친근감을 표하는 말이거든요. 또 만나, 또 만나는 베트남어로 hẹn gặp lại, hẹn gặp lại. 선생님 안녕하세요. 베트남어로는 em chào cô ạ. Em chào cô ạ. Em은 저, cô는 선생님이고 chào 인사하다 아까 배웠죠? 아는 높임말이에요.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베트남어로는 con về rồi ạ. Con về rồi ạ. Con은 저이고 về 돌아가다. 아, 높이만이에요? 엄마, 잘 주무세요. 베트남어로 Chúc mẹ ngủ ngon. Chúc mẹ ngủ ngon. Mẹ는 엄마이고 ngủ ngon 잘 자. 지금은 배웠던 것에 대해 한번 연습해 봅시다. 수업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바이.